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삼백 개, 삼백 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대박입니다. 테라스탈페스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테라스탈페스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은 이십이 일 정식 출시되는 테라스탈페스 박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가 이렇게 일찍 나오는 게 없는데. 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와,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지금 포켓몬카드 사러 가고 있습니다. 소식 들으셨습니까? 오늘은 무려 테라스탈페스가 나오는 날. 야, 이거 보통 제가 포켓몬카드 사러 갈 때 그냥 대충 시간 맞춰 가서 사거든요. 그런데 야, 이거 주변에 사러 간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막 사람도 엄청 줄 서 있고 조금만 늦게 가도 못 사고 막 그랬던 시기가 있잖아요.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오늘도 그런 일이 펼쳐질 걸까요? 이번에 이제 초반 한정인 것 같은데 선행 발매로 사시는 분들은 어 이제 promo 카드 두 팩당 하나씩 promo 카드를 준다고 합니다. 거기에 이제 이브이 카드가 나오는데, 야, 그거 엄청 이쁘던데. 와, 여기가 열 시 반 오픈인데 지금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 한 시간 반 일찍 도착했습니다. 와, 이렇게 일찍 올 필요가 없었나? 생각보다 사람들이 올라오느라 힘들었다. 아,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은데요? 너무 일찍 왔나? 이러다가 일바로 사는 거 아닙니까? 아, 여기 포켓몬 그 카드샵 가는 길이 요 위쪽 칠 층으로 해서 가는 길이 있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제가 다 가봤거든요. 지금 다 문이 닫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처럼 테라스탈페스 사러 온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 같은데 막 줄 서 있거나 그러진 않아 가지고. 진짜 운영 이런 식으로 개판으로 해도 되는 겁니까? 지금 밑에 있다가 밑에도 지금 사람 줄 엄청 서 있거든요 지금. 근데 여기 지금 문이 열렸다고 줄 서 계시다고 해가지고 일로 다시 올라왔거든요. 아, 참, 미쳤다 미쳤어. 지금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입니다. 구매했습니다. 야, 와우! 저보다 늦게 오신 블루토이님 사셨습니다. 저 아홉 시에 왔거든요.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선행 발매로 사야 되는 게 이걸 줍니다. promo 카드. 여기에 이제 이브이 에이알 카드가 나오거든요. 그게 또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한 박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렇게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럼 여기서 나와야 될 거는 그렇죠.
블래키.
블래키 이브이 시리즈들이 나와야 그나마 좀 좋은 거고,
에스에이알 블래키가 일 티어인 거죠?
예, 그 다음에 우리 그 뭐야 저기 블래키 이제 몬 마스터볼이라고 일 월 때처럼 이렇게 마스터볼이 나옵니다.
아, 아 블래키 마스터볼.
예, 이게 일본에서는 블래키 에스에이알이랑 가격이 비슷합니다.
와, 대박. 와, 근데 마스터볼이 더 나오기가 힘들 것 같은데? 자, 일단 저는 promo부터 까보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테라스탈페스타 한 팩 뽑아보도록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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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피아.
첫 번째 보도록 하죠.
이런. 제발. 이브이.
소미안, 고구마, 나름 펌프, 돌핀맨, 유리역시, 리피아, 기로치, 다투곰, 과미레아 이엑스 나왔고요.
제발, 제발. 아, 아. 글레이시아.
두 번째 테라스탈페스타 보도록 하죠. 두 번째는
아, 진짜. 안 돼.
토치, 스피너 터모, 단칼비, 엘풍, 무쇠가시 이엑스 나왔습니다.
안 돼, 안 돼. 제발. 와.
다음 보도록 하죠.
블래키. 제발, 제발.
오, 블래키. 저게 이제 마스터볼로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발, 제발.
보도록 하죠.
아, 망했다.
자, 저스티나 사실상 기술선도 고동치는 달 깨끗.
샤미드. 자, 이제 테라스탈페스 까보겠습니다.
아, 아, 망했다. 자, 보도록 하죠. 에스에이알 벌써 나왔고요.
어.
이엑스 에스에이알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줄 서는 거 보니까 조금 설레기도 하네요, 이게.
구경해도 돼요?
아, 네네. 어, 사셨네요.
한 박스에 하는 거 이제 마스터볼 좀 나와야 되는데,
여기 계시는 이분이 <laughs> 여덟 시에 오신 분입니다. 여덟 시에 오신 거죠?
네, 여덟 시 왔어요.
바다제다, 로미돌핀, 수제연자, 네이트.
아, 그래도 다행히 사셨네.
일단은 리피아 몬스터볼 나왔습니다. 아, 요건 좋습니다, 여러분들.
Promo, promo 구하려고.
어,
다음 꼬봉을. 아, 요게 꼬봉울이 게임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요것도 좀 많이 뽑으시는 게 좋아요.
지금 방송하는 건데, 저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에요?
블래키 이엑스 나왔고요.
에브이.
그 다음에 아, 야로아르몽 몬스터볼. 요거 좋습니다.
아, 이게 몬스터볼로 나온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마스터볼로 나와야 히트입니다.
와, 크게 나오네.
어.
이게 세 장 들었다는 거예요?
예, 요게 근데 좀 예쁜, 어? 아, 캔디박스 유알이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방송하는 거예요?
네? 네네.
네.
아, 꽝입니다, 여러분들. 유알 나왔고요.
짠!
아, 저때문에 데리고 가야 되는데.
다투곰 나왔고, 하나, 둘, 셋, 오! 아, 좋습니다. 피카츄 이엑스 유알 나왔습니다. 요거 나와줬고요.
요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유알 중에서는 그나마 어, 쓸만한 거 나와줬습니다.
무쇠무인. 와, 한번 보여주셔도 돼요?
아, 예, 예. <laughs>
와, 지난번에도 피카츄 뽑지 않았어요?
예, 지난번에도 유알 뽑았는데 피카츄 유알 또 나와줬고요.
와, 그 지난번 거랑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그냥 센 노란색.
어,
그때는 조금 노란색. 아, 요거 좋습니다. 아, 근데 님피아 쪽이 나와야 되는데 애기 쪽이 그거 안 나오고 지금 나와줬고요.
와, 그래도 에스알 같은 거 안 나오고 다행이네. 부스터.
에스에이알이 나와줘야 돼요. 아, 이게 어차피 트윗이라서 에스에이알 무조건 나옵니다.
아,
맞아, 마지막. 마지막 좋다고 나오면서 오늘 저는 이렇게 한 박스 끝났습니다.
짜, 아!
저는 그래도 한 박스 나쁘지 않습니다. 피카츄 이엑스 유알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자, 다음에 또 박스 만나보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들 바이바이.
무쇠무인. 제발. 짠! 아,
캐나 이브이.
아, 그쵸. 한 박스 더 갑니다. 한 박스 더. 와, 열받네. 열받네. 와. 아, 부스터. 아, 이제 용산은 진짜 두 번 다시 안 옵니다. 운영도 그지 같고.
프로 블랙이 좋네.
네?
프로 블랙.
아, 근데 블랙키가 아니고 이브이가 나와요.
아, 왜, 왜 또, 여기.
예, 브이에이알이어가지고 그게 아마 제일 비싸.
이브이가 에이알이에요.
아, 아, 이브이도 A, 에이알이에요?
네네.
예.
제발.
마지막 하나 나오죠?
마지막입니다. 아! 와, 진짜. 자, 두 번째 박스 깝니다.
박스 한번 가.
아니, 근데 여기가 그거 아니에요? 이브이 진화체들 나오는 거잖아요.
예.
근데
요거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 그럼, 그럼 완전 쓰레기가 나온 거네. 다른 이브이 애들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무쇠손이 나왔다고?
그쵸. 작살 나온 거죠.
다부자고.
저도 하나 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무쇠감투.
좋다고. 제발요.
이브이는 또 에스에이알이 두 종류여가지고 또 아마 예, 이브이는 두 종류.
아, 아, 에스에이알이 두 종류예요? 와.
바로 자, 저도 한 박스 더 뜯어보도록 하죠. 어, 저도 궁금하기 때문에 뜯어보도록 하고요.
와. 와.
이미 나오신 것 같고,
와. 와. 모으셨어.
아, 드디어 피카츄 유알에다가 블래키 이엑스 에스에이알까지
마지막 박스까지 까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한 박스 까고 갈라 그랬는데
파이팅입니다.
열받아가지고. 오!
나왔나요?
이브이 나왔고, 아, 이브이.
아, 저 다행히 축하드립니다.
아, 별로 기쁘지가 않아요. 와, promo 이브이. 근데 promo는 이브이는 웬만하면 나오긴 나올 것 같은데, 이게 한 박스에 다섯 개씩 주는 거라서.
이게 그렇죠. 순서대로 또 나왔나요?
오!
이야, 요거 좋네요.
됐네.
아이, 이거, 이거 얼마 안 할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
아니, 선행 한정이어가지고 그래도 비싸긴 비쌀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이거는 가-, 갖고 있어야죠.
미판은 지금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정도.
이거요? 아, 미판도 있어요, 이게?
이게 지금 일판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 판은 안 나왔잖아요.
미판은 나왔다고.
미국판만 나와가지고 한국은 이걸 이제 프로모로 풀어가지고 일본에서
아. 근데 이게 이번에 풀리고 안 풀리면은 가격이 많이 오르긴 할 것 같은데.
맞습니다. 네,
이것도 이랬어.
<laughs> 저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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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그리고 귀한 거를.
그래도 막 버리면 안 되지.
이걸로 좀 희비가 갈립니다. 여기서 오 하면 이제 아, 이쪽에서 안 나오겠구나.
아, 그렇게 느끼네. 같은 카테고리니까.
그러니까 여기
이게, 이게 promo구나. 홀로 promo네. 이거는 보관을 잘해야 되겠다. 이거 홀로라.
구린차.
근데 너무 흔해서.
어? 뭐가 나왔다.
뭐 나왔나요?
블랙키만 나오네.
무지개 소린가?
블랙, 아니, 물, 뭐지? 그런 거 아니에요.
블랙키만 나오네.
아, 이것도 망, 또, 또 망한 것 같은데, 지금. 와. 와, 이거 완전 망한 것 같은데. 이 타부자고 나오죠? 약간,
그러니까 최하는 아닌데 하도 아니고 중하.
아, 그러니까 타부자고 나오죠.
얘 나옵니다.
에스에이알.
나옵니다.
타부자고네, 이거.
노란색이 좋았네.
노란, 너무 노란색인데, 맞죠?
어디?
너무 노란색인데?
가보자.
와, 진짜 씨.
그래, 이게?
와, 진짜 이건 너무, 와, 너무한다 진짜.
그나마 이제 지금 뽑으신 게 중하 정도?
아, 위로하지 마세요.
가면 나오면 진짜 그거는
아, 마스터볼 하나 나왔다.
어? 그건 좋습니다.
에브이 마스터볼.
아, 그건 좋습니다. 그건 진짜 럭키.
와,
예.
그쵸. 아, 마스터볼은 그쵸. 근데 마스터볼도 블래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에브이 마스터볼은 이브이 시리즈는 다 비싸죠.
그러니까 님피아나 블래키 나오면은 대박이네.
걔네 일.
저처럼 새벽부터 좀 일찍 가셔가지고 줄 서 계셨던 분들이 그래도 꽤 많았거든요. 용산 아이파크몰이 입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 막 흩어져 갖고 다들 줄 서 계시는 바람에 여덟 시에 오셨던 분들, 저도 아홉 시에 왔거든요. 맨 뒤에 줄 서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최소한 어디에서 줄을 서라라는 정도의 공지만 해줬어도 많은 분들이 불편함 없이 줄을 서서 순차적으로 구매를 했었겠구나, 요런 생각을 했었고, 아, 그리고 우리 포켓몬카드 유저분들에게 정말 감동했습니다. 대박. <laughs> 저는, 저는 솔직히 일찍 갔는데 거의 제가 이빠였거든요. 일찍 갔는데 맨 뒤에 줄 서갖고 사야 된다고 하니까 좀 화가 났었거든요. 그런데 다른 분들 모든 분들이 통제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는데 정말 질서정연하게 줄을 야 서셔가지고 한 분 한 분 들어가서 구매를 하시는 모습을 보고, 야, 이게 포켓몬 유저인가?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와, 정말 멋있다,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 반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 테라스탈페스 또 앞으로 또 깔 거니까 많은 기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